K9 자주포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K9 운용국들이 교류할 수 있는 행사인 K9 유저클럽이 현지 시각으로 8일 폴란드 크라쿠프에서 개최됐습니다. 김은별 기자입니다.
올해 네 번째로 개최된 K9 유저클럽은 폴란드, 노르웨이, 핀란드, 에스토니아, 호주, 루마니아, 대한민국 등 7개 운용국과 참관 저격으로 미국, 스웨덴이 참가하는 등 역대 최대 규모인 9개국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참가국들은 행사 기간 동안 K9 자주포의 운용 정비 현황과 차세대 자주포 개발 추진 현황을 공유하고 K9 탄약 호환성 확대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번 행사 기간에 고객의 소리 데스크를 운영했습니다. 이는 K9 사용국 증가에 따른 후속 지원 중요성이 커지고 있고 품질 개선과 군수 지원을 현장에서 해결함으로써 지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K9 유저클럽은 2022년 K9 자주포의 누적 생산 및 운용 규모가 1,700대로 확대됨에 따라 효율적인 운용 방법과 훈련 경험 등을 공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경남 창원에서 처음 개최됐습니다. 이후 2023년 노르웨이 나르비크, 2024년 핀란드 헬싱키에서 개최된 행사는 K9 자주포에 대한 경험과 지식을 공유하기 위해 올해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KFN 뉴스 김은별입니다.